안녕하세요. 지금은 코드입니다. 오늘 즐거리 라스트 헌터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오늘 할 일은 너무 별거 없어요. 어, 할 거는 여기 조금 청소하고, 어, 조금 넓히고, 저기 입구를 좀 막고, 어, 그리고 이 부는 이 부 일 부 나눠서 하지 말고 일단 해보는 대로 해봅시다. 그리고 야, 포톤 레이저 만들고 이 장비도 좀, 어, 칠오오로 맞추도록 하죠. 그럼 일단 해야 될 게 할 수 있나? 만들 수 있을까? 철이 필요한데? 아, 철이 있네. 집이 없네. 빠르게 일단은. 어쨌든 이 싱글 서버가 개인 그거 뭐냐 배율을 상당히 많이 높여놔가지고 그 제작 보너스라던가 어, 조금만 신경 쓰면은 바로바로 할 수 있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딱, 아, 이렇게 넓게 일단 blueprint로 만들어. 왜냐하면 꺼내와야 되거든요. 어. 근데 가죽, 가죽이 어느 정도 있을까? 나쁘지 않겠구만. 철도 꽤 있으니까, 갖고 온 게 있으니까. 이것도 나와. 자, 그러면은 한 이거 사십 개만 이렇게 딱 갖다 갖고 오면은 빨간색, 이 색이 낫겠지. 예. 이거를 프린트로 만들어버려. 바로 칠오오가 돼버리죠. 이게 제작 보너스가 상당히 높아버리니까 이런 게 가능하다. 일단 일 차는 음, 그랬고, 이제 여기를 싹 쓸어버리죠. 음.
그러고 보니까 여기 오일을 어떻게 해야 되겠더라. 아, 기억이 안- 오일을, 하, 잠깐, 일단은 이게 있어야지 조금 편할 것 같은데. 아, 일단 이건 만들 수 있네. 이건 만들 오일은 있었나 보네. 아, 얻었나 보네. 이름을 자원이라고 해놓으면은 제가 갖고 온 이 모컨이 한 방에 해결을 해주죠. 주위에 뭔가 싹 쓸 수 있는, 쓸어버릴 수 있는 초식부터 잡읍시다. 어, 이거 뭐 많았어? 저 뭐야? 그런 거 있어. 새끼 숨 있어. 어우, 빨부덕. 얘가 공식에서 꽤 유용하게 쓰인다던데? 뭐냐, 얘한테 아이템 넣으면 무게가 감소한다고 했나? 음. 왜 나한테 어그로 끌려? 일로와, 일로와. 그래, 일로와. 떨어져. 일로와, 일로와. 어그로 장난 아니네. 테크다, 테크다. 테크는 저의 소중한 철과, 어, 이것저것, 어, 어. 전자장치, 오일, 이것들을 주죠. <laughs> 그러면은, 옆에 스테고 합시다. 예. 스테고가 제일 만만하네, 일단은. 자체적으로 뭔가 하려니까. 십이, 저기 사십 몇이었는데, 걔 제로 합시다. 아, 저기 있다. 삼십 몇? 사십짜리지 않았나? 아, 저기 있다.
스택, 스택, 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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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. 내가 다 먹고 있고 나중에 어차피 많이 얻게 될 테니까 나는. 그러면은 일단 돌부터 싹 캡시다. 이게 그치. 이걸 캘려면은 모드를 바꿔야 됐죠. 어우, 씨. 렉. <laughs> 이거 하는 김에 또 보자 보자. 싹 쓸어. 그래서 떨어질 애들도 없고 깔끔하게. 오케이. <laughs> 아니 말고. 자, 됐어요. 일단 오늘은 어, 여기 있자. 아, 저거 신경 쓰이네. 잠깐 마지막 신경 쓰이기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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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. <laughs> 여기라 있었어. 대충 이 정도면 됐다. 어. 그러면은 이거 꺼내두고 브리딩 할 때도 편하고. 오케이 오케이.
자, 일단 오늘은 여기 이렇게 그냥 수수하게, 어, 집 근처를 조금 밀었다 정도만 생각하시면 돼요. 이거 어차피 아크의 일상이잖아요. 이런 게 바로. 어. 상당히, 어, 이런 일상도 꽤 괜찮다. 초반에 이런 확장 공사 할 때 꽤 재밌죠. <laughs> 됐어. 진짜 됐어. 자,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좀 뭐 좀 잡으러 갑시다. 어, 뭐, 뭐 좀 어쨌든 뭐든, 어, 뭐든 잡으러 갑시다. 흐아. 충분한 근접딜도 있고 하니까. 구독 눌러주세요.